샬롬, 오늘은 이런 기도입니다. 6월 24일 화요일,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직장과 사업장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일할 수 있는 능력과 일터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는 저희의 삶의 터전인 직장과 사업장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저희가 머무는 이곳이 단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맡겨주신 거룩한 사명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의 일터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하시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흘린 땀의 결실을 풍성하게 거두게 하소서. 세상의 방식처럼 속이거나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정직과 성실 그리고 지혜로 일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신뢰받고 인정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의 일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영광이 드러나게 하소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을 축복합니다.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늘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게 하시고 경쟁과 시기 질투가 아닌 협력과 격려를 통해 함께 성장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말과 행동을 통해 동료들이 그리스도의 사랑과 향기를 느끼게 하시고 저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귀한 통로로 쓰임받게 하소서. 혹시 지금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고 있거나 사업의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친히 길을 열어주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저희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을 사람에게 하듯 하지 않고 주께 하듯 마음을 다하여 감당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가 머무는 일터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룩한 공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우리의 모든 수고를 기쁘게 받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런 기도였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일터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득하고 당신이 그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